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마니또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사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니마니 광마니입니다. 제가 요새 일주일은 촬영하고 일주일은 운동하고 이렇게 하면서 체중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일주일 만에 촬영이라 굉장히 떨립니다. 남대문 시장에 왔어요, 여러분들. 오늘 온 이유는 곧 칠월 십육일 초복이 시작되는데 초복 특집으로 미리 먹으러 왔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강원집이라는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해서 오게 되었어요. 육십이 년 시작이면은 거의 오십팔 년 동안을 한 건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수요 미식회라든지 각종 언론 매체에도 많이 소개된 곳이라서 더욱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남대문 시장을 보면은 구석구석 진짜 맛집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열심히 찾아가고 있습니다. 저 구석에서 먹으면서 먹은 것 좀 찍어도 돼요?
먹는 거 찍으신다고?
예, 예.
어디 올리시는 거예요?
저 유튜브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데 피해는 안 드릴 겁니다.
네네.
허락해 주셔서 감사해요.
네.
네.
우리 방송을 잘 안 하거든요.
아, 예. 제가 조금의 누라도 없이 깨끗하게 촬영하고 갈게요.
네.
광마니. 짠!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무조건 사람이 많은 곳인데 지금 시각은 세 시예요. 점심시간도 다 끝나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맞춘 시간이기 때문에 소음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주문은 좀 해볼게요. 저 주문할게요. 저기 왼쪽에 있는 거 다 주시면 돼요.
왼쪽에 있는 거?
닭곰탕이랑 고기백반이랑 닭고기랑 통닭이랑 이렇게 네 개 다.
다 주문하시.
예, 예, 저 다 먹어보고 가고 싶어가지고.
어?
다 똑같은 맛인데?
다 재료는 한 가지예요.
예, 그래도 좀 먹어볼게요. 저 어차피 많이 먹어서.
고기는 다 똑같은데 통닭은 한 마리 그냥 수육이에요.
통닭은 뭐예요, 그럼? 그것도 주세요. 저 어차피 많이 먹어요.
아니 말이 말고는 너무 많아.
그러면은 고기백반이랑 닭고기랑 통닭 그렇게 세 개 주세요.
백반 고기.
음.
고기를 빼고 곰탕 하나.
근데 이건 제가, 제가 많이 먹어요, 많이.
아니 아니 그냥 통닭 하나 먼저 드시고 고기 드시고 밥, 밥을 갖다 드리면 뭐예요?
예. 고기백반이랑 닭고기랑 통닭 이렇게 세 개 주시면 돼요. 저희가 좀 많이 먹어요, 진짜로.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뭐 보여주는 거 제가 많이 먹어요, 이모님, 진짜로.
못 드시면 안 돼요.
아, 남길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남기면은
아, 약속, 약속. 예.
아니, 손님들이 삼 인분까지 잡수고 통닭도 잡수고 밥 잡수고 술도 두 병 잡수고 그러기는 했는데.
예. 예. 저는, 예, 많이 먹는 편이에요, 진짜로. 올 때마다 이모님들 초반은 도란도란 담소를 나누죠.
어, 진짜요? 아, 저 감사하죠. <laughs> 아, 이걸 찍으시는구나. 이 닭은 몇 호예요, 이모님?
이게 오늘마다 달라.
예. 그래요?
오늘 금방 나온 거라서 맛있어.
맛있어 보여요?
근데 장갑을 끼고 찢어 먹는 게 더 맛있어.
네. 저 위생장갑 갖고 오긴 갖고 왔어.
찢어가지고 먹는 게 더 맛있어.
네. 저 이모님이 찢어주신 게 더 좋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와, 최고. 감사해요. 이런 거 어떻게, 어디서 찍어? 허락해 주시니까 찍은 거지. 고맙습니다. 와, 통닭 한 마리. 잘 먹을게요. 저도 진로 하나만 주실래요? 하나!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들 일단 통닭 한 마리를 시키면은 이렇게 이모님이 찢어서 주세요. 마늘도 보이고 간장 양념, 깍두기, 김치, 그리고 고추장도 이렇게 주시네요. 너무 이쁘게 생겼네요. 여기다가 오늘은 진로를 마실 겁니다. 예, 닭곰탕 국물이에요. 그리고 고기 백반에 나오는 닭고기도 주셨고요. 어차피 종류는 한 종류인데 메뉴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 겁니다. 이모님이 밥 말아 먹으라고 고기 백반에 공깃밥도 주셨고, 그럼 여러분 감사히 잘 먹을게요. 소주. 위생장갑을 끼는 게 이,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아, 닭다리. 아, 제가 이거 노게라고 들었거든요. 연계는 아닌 것 같아요. 쫄깃쫄깃함이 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계산이요?
소금. 아이고, 여러분 그냥 오늘 못 끼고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닭곰탕 국물에 숟가락을 이렇게 좀 넣어 먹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에다가 그리고 소금도 살짝. 아, 맛있다. 어우, 겉에가 굉장히 쫀득쫀득해요. 초복 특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잘 왔어요.
아, 되게 쫄깃쫄깃하네요. 김치랑 깍두기는 젓가락이 살짝 있어요. 음. 이번엔 간장을 찍어서. 닭을 좀 삶은 다음에 밖에서 좀 말려서 그런지 껍데기가 되게 쫄깃쫄깃합니다. 겉에 기름이 막 살짝 굳어서 그런지 그렇게 막 느끼하다고는 생각이 안 들고요.
아니,
음.
마흔.
음. 맛있다.
아, 영우? 어. 처음에
그러니까
작년 초복 때는 자취방에서 아마 삼계탕 대신 삼계탕 라면을 먹었을 거예요.
잘하는 애들이 막
지금 여기, 여기 정도 뜰 겁니다. <laughs> 그때 다짐했었거든요. 내년에는 꼭 삼계탕 먹겠다고.
어릴 때부터 그분의 스위치에서 노래 하고 다니면서
그러니까 타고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 노래방이 발달하면서.
노력하라고 노력만 해야.
아버지랑 와가지고 소주 한잔 하면서 인생 얘기하면은 좋을 법한 이런 분위기랑, 어, 와, 이런 맛을 어디서 막, 이거보다 분위기에 녹아들고 잔잔한 소음에 녹아들고 주변에 한 잔씩 하시는 어르신들이랑 같이 녹아드는 것 같아요.
장민호도 노래 많이.
음. 어, 어머님이 잘 발라주셨어. 딸된 조교의 솜씨가 확실히. 이게 좀 뻑살 있잖아요. 닭가슴살. 요거는 살짝 담궜다가 간장을 찍어서. 이건 공깃밥 두 개랑 저 깍두기 좀 더. 네, 감사합니다. 어, 근데 공깃밥 진짜 조그매요. 제가 많이 먹는 게 아니에요. 이게 놋그릇도 휘고 세월의 흔적이 그려져요. 이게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굉장히 좋죠.
꺼려가지고 밤에 거의 전화 먹거든.
아, 감사합니다.
근데 배 안 불러요?
네, 저 많이 먹어요, 이모님. 자취 혼자 하시고 초복인데 삼계탕 못 챙겨 드신 분들, 제가 그 기분이랑 마음 아는데 뭔가 별것도 아닌데 좀 기분이 덤덤하니 그러는 것 같으면서도 쓸쓸하죠. 저를 보면서 힘내시라고 하지는 못하겠는데 우리 중복 말복에는 꼭 다른 분들이랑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밥한 지 얼마 안 됐어. 깍두기랑 밥이랑만 해서도 밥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아, 맛있다. 핸드폰 낙하 사건. 아니 아니 다 먹었어요.
국물 더 줄까요?
아, 예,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예, 다행히 국물 제가 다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닭곰탕에는 소금만 넣을게요. 고춧가루 넣으니까 뭔가 해장한 다음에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어요. 아. 음.
따가워서 좀 따가워.
어제 몇 시에
더워서 못 보잖아.
일찍 자고 아, 다른 나라 일찍 자? 아니야.
아우, 정말 죽여줍니다. 생각보다 목에 살이 별로 없어요. 음, 진짜 없다. 우와. 음. 아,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살코기입니다. 껍데기랑. 넉 담가서 소금도 푹 찍어서. 아, 이번에 음료수가 있어요?
음료수 콜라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요?
잘 먹겠습니다. 야, 니네 무슨 사이야? 어? 니네 무슨 사이야? 우린 칠성 사이다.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들 일주일 만에 먹는 국밥의 맛이 얼마나 황홀하겠습니까? 전 지금 씹고 있는 밥알 하나를 하나를 굉장히 소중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주일 밥 먹고 일주일 운동하고 그러거든요. 이모님, 저 김치랑 깍두기랑 국물이랑 공깃밥 두 개만 더 주세요.
두 개 더?
네. 맛있다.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laughs> 너무 많이 드셔 근데.
아. 이제 이 새로운 국물에 후! 후! 그치, 이거지. 밥이 모자랄 것 같은데? 밥을 반 공기만 더. 후! 조금 더. 이거지, 이거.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게 닭곰탕의 매력이지. 쇽. 음. 굉장히 깔끔한 국물입니다. 잠시나마 한 입을 먹었는데 굉장히 마음이 정화가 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직장이 남대문시장 근처에 있었으면 저는 살이 엄청 더 쪘을 거예요. 여기는 맛집 천국. 음.
포장 들어오고 그러면 거기서 해야 되니까.
아, 아, 맛있단 말이지.
반찬 더 갖다 드릴까?
다 드세요. 공깃밥도 두 개만 더 드세요.
밥 두 개 더 달라고? 밥 두 개. 진짜 맛있게 잡수네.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마늘도 더 드릴까?
아, 마늘은 제가 이모니 안 먹어요. 사람이 아직 덜 돼가지고.
아니, 안 믿겼어.
에, 아유.
많이 드신다 그래서 안 믿겼거든.
아니요, 지금 우리 놀래고 있다니까.
아, 근데 많이 먹는 사람 많이 먹어요, 이모님. 국물은 네 번이나 먹고 반찬은 세 번이나 먹고 밥은 일곱 개야. 먹자. 김치 다, 깍두기도 다. 일주일 동안 뭐가 제일 먹고 싶었나요? 음, 짜장면이랑 순댓국이었는데 순댓국 비슷한 국물 종류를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아, 거의 뭐 막 익어가는데요. 감히 말씀드리는데 이번 연도에 먹은 음식점 중에서 김치 깍두기가 제일 맛있습니다. 와우, 저기 사이사이에 찌그러진 거 보세요. 역사의 흔적. 그럼 그릇 정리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역사를 써온 강원집이란 닭곰탕 집에 와서 초복 특집으로 찍어봤는데요. 작년에는 삼각탕 라면을 먹어서 마음 달랬었는데 이번에는 수요미식회라든지 매개체에 소개된 제대로 된 집에 와서 이모님들이랑 분위기에 어울려서 감사히 잘 먹고 갑니다. 아, 닭곰탕 제대로입니다. 지방에서 먹어야 돼! 와야 돼! 털기야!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남대문에 볼 일이 있으신 분들은 꼭 들려서 한 번쯤 드셔볼 만한 맛인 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인심도 되게 좋으세요. 그럼 여러분, 저는 또 맛있게 먹었으니까 운동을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더 슬림해지는 저를 <laughs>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막잔. 그럼 안녕. 뿅. 광마니. 계산 좀 해주세요.
사만 육천 원이요.
여기요, 이모님. 감사합니다. 네, 오천 원 더 드리고 갈게.
헉, 왜요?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갈게요. <laughs> 또 올게요. 예. 제 숟가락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여러분, 초복맞이 닭곰탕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장에 나왔는데 진짜 먹을 데가 천지입니다. 다음을 또 기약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 광마니.